그럼 여기서 여러분 조심하실 거는 좀 헷갈릴 수 있는 포인트라 제가 적어왔는데 맨 마지막에 왜 with가 나오냐 라는 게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의도를 잡기 위해서 제가 말씀드리면 누가 은는이가 붙으면 who만 나오면 되지만 누구랑 이라고 말하려면 뒤에 with를 넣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who with 이렇게 너 누구랑 뭐뭐뭐 하니. 그럼 여러분 득점 포인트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경험 유무를 물었던 문장입니다. 같이 한번 패턴을 따라갈게요. Have you ever 시작. Have you ever 이 말에서 가봤니는 Have you ever been to 라고 말하죠. 가봤니? 라고 물었을 때 나는 가봤다 안 가봤다 답변해야 되겠죠? 나 가봤어 또는 못 가봤어. 지금 이 응답은 못 가봤다가 정답이 되는 거죠. 아빠 때문에 못 가봤어. 좀 간접적이긴 하지만 그나마 가장 괜찮으니까 정답으로 치셔야 돼요. 아시겠죠? 딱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을 하실게요. 첫 번째는 여러분 지문이랑 관련된 겁니다. 지문을 저희가 어떻게든 줄거리를 기억해서 풀어야 되잖아요. 기억력을 풀 수 있으면 좋고요. 기억력이, 기억력을 풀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note-taking이 필요한 거고요. 각 문장 몇 단어 이하로 가자. 세 단어 이하로 note-taking 하는 연습을 하자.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 정답은 언급된 거였죠? 네모 상자 안에 내용이 나와야지 밖의 내용은 오답이다. 그래서 언급된 내용을 재표현한 게 정답이다 라는 거였고 삼 번에 오답 피하기. 오답은 몇 단어 때문에 오답돼요? 딱 한 단어 때문에 오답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. 대화 밖 상상은 금물이다. 해서 한 단어 한 단어 조심하자 라는 게 오답 관련된 포인트입니다.
점수 잡는 Hackers.